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오기 때문에 조금 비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그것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아까 전에 이렇게 두 개 했는데 레몬을 어제 물풀 넣었던 거랑 합쳤더니, 아니, 물감을 넣었더니 이게 막 거품이 생기면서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아, 동영상을 멈추고 다시 시작하려고요. 일단은 이것은 아까 전에 만든 거고요. 음, 이거 두 개를 한번 이렇게 네 개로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아, 잠시만. 이렇게 하고요. 물감도 조금만 짜주시고 그 다음에 물풀을 원하는 양만큼 짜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는 이거는 그릇이고요. 아, 그릇이고요. 어, 제가 뭐 말하려고 했더라? 그릇에다가 그냥 토핑 한번 얹어보려고요. 유튜브를 거의 보시면 그냥 물풀에다 색깔만 넣는데 저는 과일 토핑도 한번 얹어보려고요. 다른 토핑을 넣어도 되는데 전 과일 토핑이 나을 것 같아서 과일 토핑을 넣겠습니다. 이거는 출처 같은 건 없고요. 그냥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망할 수도 있고 하셔서 제가 후기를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해주시고요. 이따가 이제 레몬색으로 넣, 노란색 계열이 되었으니까 제일 어울리는 레몬을 얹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게 되게 얇네요. 얇아서 이렇게 되었는데 제가 지금 얼굴이 나오네요. 엄마. 핸드폰을 위에다가 얹고 하는 때문에 초점이 안 맞. 이렇게 얹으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안 어울리나 하여튼 그런 것 같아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되었는데 조금 허전하네요. 레몬이 아니고 다른 걸 넣을 걸 그랬나봐요. 하여튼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되었고요. 일단 그릇이 만들어지면 가운데가 푹 가라앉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면 이쁠 것 같아서 일단 해봤는데 잘은 모르겠고요. 지금 물풀은 좀 이따가 동영상 올릴 건데 민, 어, 우유밀, 우유, 민트우유님께서 보내주신 겁니다. 음, 되게 조금 남아고요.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기는 한데 여기다가 조금 한 물, 물감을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한 거에다가 아까 전에 노란색을 한번 섞어봤는데 이게 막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겁나긴 하는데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번에는, 이번에는 라임 토핑? 아니, 오렌지 토핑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주황 색깔 이어야 되는데요. 아주 조금만 짜도록 하죠. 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민트우유입니다. 민트꽃님의 친구인 이뻐해주세요. 라고 보내드렸습니다. 네, 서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일단 여기다가 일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겁나긴 하는데, 와, 진짜 무섭네요. 아, 뭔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이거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요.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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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이 친구가 좀 욕을 해요.
이 친구도 하긴 하는데, 어우, 씨. 이렇게 되긴 한데, 야, 하지마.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이거 올리지 말자, 유튜브에.
아, 이거 주황 색깔은 지금 부풀어 오르긴 하는데 괜찮겠죠. 한 다음에다가 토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할 수도 있어요. 아까 전에 말씀, 말씀한 것처럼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오렌지 토핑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음, 나머지 두 개는 유리 그릇으로 만들 거고요. 투명 그릇이고요. 이거는 과일 그릇. 음, 근데 좀 후기를 올려드릴게요. 완성 다 굳, 굳게 되면 그때 올려드릴 거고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때 잠시만요. 또 한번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음, 잠시만요. 자, 이것으로 됐고요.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민트꽃, 우리 민트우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민트꽃, 민트우유 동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사랑해주세요.